안녕하세요. 아기자기 그리미입니다. 오늘은 아이브 수제 포토카드를 준비해 보았어요. 준비하던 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2월 21일이 이서의 생일이던데요. 그래서 이서의 생일에 맞추어 아이브 수제 포토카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제일 먼저 이서의 포토카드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서의 모습인데요. Princess 이서가 예쁜 머리띠와 붉은색 드레스를 입고 있어요. 그 다음은 여왕 이서 포토카드를 준비했어요. 화려한 왕관과 목걸이, 귀걸이를 하고 있는 여왕 이서의 모습이에요. 그 다음은 리즈의 포토카드를 열어볼게요. 까만색 모자를 쓰고 있어요. 핑크색 드레스를 입고 있는 Princess 리즈, 화려한 왕관과 목걸이, 귀걸이를 한 여왕 리즈. 그 다음으로 볼 포토카드는 아이브의 리더 안유진이에요. 초록색 드레스를 입은 Princess 유진, 그리고 강렬한 붉은색과 보라색의 드레스를 입고 화려한 왕관을 쓴 여왕 유진의 포토카드예요. 그 다음은 우리 딸이 가장 좋아하는 원영이 나왔어요. 원영의 princess 모습이에요. 연보라색 드레스를 입고 있네요.
여왕 원영이에요. 초록색 왕관을 쓰고 황금색 노란 드레스를 입고 있어요. 그 다음은 레이. 레이의 포토카드도 열어볼게요. 예쁜 머리띠를 하고 연두빛 드레스를 입은 프린세스 레이의 모습이에요. 그 다음은 보라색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왕관을 쓴 여왕 레이의 모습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마지막으로 가을. 개인적으로는 가을을 참 좋아하는데요. 웨이브진 머리가 예쁘네요. 보라색, 검은색이 섞인 드레스를 입은 프린세스 가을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자주색 왕관, 자주색 드레스를 입은 화려한 모습의 여왕 가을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공주, 여왕의 모습을 한 드레스를 입은 아이브의 수제 포토카드를 준비해 보았어요. 여러분은 이들 중 어떤 카드가 가장 마음에 드나요? 도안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댓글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